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주 중요한 건강 이야기 하나 나누려고 합니다. 바로 비타민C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비타민C를 잘 챙겨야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 들수록 비타민C가 몸에 잘 흡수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냥 막 먹는다고 효과가 크게 나지 않을 수 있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비타민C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왜 흡수가 어려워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잘 챙길 수 있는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타민C가 우리 몸에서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키는데 정말 큰 힘이 되는 영양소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역할은 면역력을 튼튼하게 해준다는 점입니다. 면역력이라는 것은 우리 몸이 병균이나 바이러스 같은 외부 침입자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힘을 말하는데요. 비타민C가 충분하면 감기나 독감 같은 흔한 질병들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면역력이 약해지기 쉽기 때문에 비타민C를 꾸준히 챙기는 것이 더욱 중요하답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C는 우리 몸이 상처를 빨리 치유하도록 도와줍니다. 작은 상처가 생겼을 때 비타민C가 충분하면 상처가 빨리 아물고 피부가 건강하게 회복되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이는 비타민C가 콜라겐이라는 단백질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콜라겐은 우리 몸의 피부, 뼈, 혈관, 그리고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성분입니다. 특히 피부 건강에 있어서 비타민C의 역할은 매우 큽니다. 피부 속 콜라겐은 피부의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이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처지거나 잔주름이 생기는 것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요. 비타민C가 부족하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탄력이 떨어져 주름이 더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꾸준히 비타민C를 섭취하면 피부가 촉촉하고 건강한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어서 나이 들어도 밝고 생기 있는 얼굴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는 우리 몸속에 쌓이는 나쁜 물질들을 제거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은 매일 숨쉬고 음식을 먹는 동안 여러 가지 노폐물과 활성산소라는 불안정한 물질들이 생깁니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촉진하는 원인이 되는데, 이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몸이 쉽게 피로해지고 여기저기 아프기 쉽습니다. 비타민C는 이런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즉, 우리 몸의 세포가 건강하게 잘 기능하도록 도와주고 피로와 스트레스에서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 것이죠. 나이가 들면 몸속에서 활성산소가 더 많이 생기고 몸도 예전처럼 빠르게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비타민C는 스트레스나 피로를 받은 몸이 다시 건강을 회복하도록 도와주고 우리 몸이 무겁거나 지칠 때 활력을 되찾게 해줍니다. 결국 비타민C는 우리 몸의 면역력 강화, 상처 치유, 피부 건강 유지, 그리고 노화 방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시니어 분들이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매일 꾸준히 충분한 비타민C를 챙겨 드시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알아두셔야 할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이 비타민C를 잘 흡수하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젊을 때는 우리가 먹는 과일이나 채소 속 비타민C가 몸에 잘 흡수되고 몸속에서 활발하게 쓰이지만 육십 대 이상이 되면 이 흡수율이 크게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 나이가 들면 비타민C를 몸에서 흡수하는 능력이 이십 퍼센트 정도 줄어들 수 있다고 해요. 다시 말해 같은 양을 먹어도 몸에 흡수되는 비타민C는 훨씬 적어진다는 뜻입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산화 스트레스라는 상태에 더 많이 노출되게 됩니다. 산화 스트레스란 몸 안에 나쁜 활성산소가 많아지는 것을 말하는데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 세포를 손상시키고 노화를 빠르게 진행시키는 주범입니다. 비타민C는 이런 활성산소를 없애는 역할을 하는 항산화제인데요. 나이가 들수록 활성산소가 더 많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 몸은 비타민C를 더 많이 소모하게 됩니다. 따라서 단순히 예전처럼 과일만 먹거나 보충제를 조금 먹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많이 먹는 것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비타민C를 너무 많이, 특히 하루에 이천 밀리그램 이상 고용량으로 오래 복용하면 몸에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부작용으로는 설사나 복통 같은 소화기 문제들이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C를 과다 복용하면 신장, 즉 콩팥에 부담을 줄 수 있는데요. 특히 신장이 약하거나 문제가 있는 분들은 더 조심해야 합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노폐물을 걸러내는 중요한 기관인데 과도한 비타민C는 신장 결석을 유발할 위험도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C는 많이 먹는 것보다 적당히 꾸준히 먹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량을 규칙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우리 몸이 비타민C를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지요. 식사 때마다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골고루 챙기고 필요하다면 전문가와 상담 후 적절한 보충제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평소 생활 습관에서 스트레스를 줄이고 충분한 수면과 운동을 병행하면 비타민C의 효과를 더욱 잘 누릴 수 있습니다. 결국 나이가 들어도 비타민C를 잘 섭취하는 방법을 알고 몸에 무리가 가지 않게 알맞은 양을 꾸준히 챙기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점만 잘 기억하신다면 비타민C가 우리 몸에 주는 많은 이점들을 오랫동안 누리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비타민C를 제대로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기억하셔야 할 점은 비타민C는 되도록 음식에서 자연스럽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자연 속에 들어있는 과일과 채소에는 비타민C가 풍부할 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좋은 다른 영양소들도 함께 들어있어 시너지 효과가 큽니다. 예를 들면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쉽게 챙겨 먹기 좋은 식품들입니다. 그리고 브로콜리나 빨간 피망 같은 채소에도 비타민C가 매우 많이 들어있지요. 특히 빨간 피망 한 개에는 오렌지보다 더 많은 비타민C가 들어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렇게 자연식품을 통해 섭취하면 비타민C뿐 아니라 식이섬유, 다양한 항산화 물질들도 함께 몸에 들어가 건강에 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매일 식탁에 올려 꾸준히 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비타민C는 꾸준히 그리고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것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하루 권장 섭취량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 하루 백 밀리그램에서 이백 밀리그램 정도가 적당하다고 권장됩니다. 쉽게 설명하면 오렌지 한두 개나 키위 한 개 정도만 먹어도 충분한 양을 섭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소화 기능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과일은 작게 썰어서 천천히 드시고 채소도 생으로 먹기보다는 살짝 데치거나 볶아서 부드럽게 먹는 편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화도 잘 되고 영양소 흡수도 더 원활해집니다. 또한 비타민C는 공복에 먹으면 위가 쓰리거나 불편할 수 있어서 식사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중이나 식사 직후에 비타민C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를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적고 흡수율도 더 좋아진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 후에 딸기 한 줌을 먹거나 점심때 브로콜리를 곁들여 먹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비타민C가 몸에 잘 흡수되어 면역력 강화나 피부 건강에 더욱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타민C 섭취를 위해 무조건 보충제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자연식품을 우선으로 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보충제가 필요할 수도 있으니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담 후 적절한 양을 조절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꾸준히 적당한 양의 비타민C를 자연식품에서 챙기면서 건강한 생활 습관을 함께 유지하면 나이가 들어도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비타민C 보조제를 선택하실 때는 흡수율이 좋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요즘에는 특히 리포소말 비타민C와 서방형 비타민C 제품이 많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리포소말 비타민C는 지방으로 된 작은 막, 즉 지방막으로 감싸져 있어서 위산에 쉽게 파괴되지 않고 소장까지 잘 도달합니다. 그래서 몸에서 흡수가 훨씬 잘 되고 더 오래 효과가 유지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일반 비타민C 제품과 비교했을 때 같은 양을 먹어도 체내에 더 많은 비타민C가 전달된다고 알려져 있지요. 또 한 가지, 서방형 비타민C는 천천히 녹으면서 혈액 속 비타민C 농도를 오랫동안 일정하게 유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일반 비타민C는 빠르게 흡수되고 배출되기 때문에 혈중 농도가 금방 떨어지는 반면 서방형은 일정한 속도로 서서히 녹아 체내에 오래 머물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하루 종일 꾸준히 비타민C가 공급되는 것과 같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지요. 이런 점에서 리포소말 비타민C와 서방형 비타민C는 일반 제품보다 몸에 더 잘 흡수되고 효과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제품을 고르시든 보조제를 새로 시작하기 전에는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평소 복용 중인 약이 있거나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의해서 자신에게 맞는 제품과 적절한 복용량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된 보조제 복용은 오히려 건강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종합 비타민과 단일 비타민C 보조제를 비교해보면 단일 비타민C 보조제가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종합 비타민은 여러 가지 영양소가 한 알에 들어있어 편리하긴 하지만 성분들끼리 서로 흡수를 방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타민C와 철분이 한꺼번에 들어있으면 서로 흡수율이 떨어질 수 있고 오히려 몸에 잘 흡수되지 않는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종합 비타민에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 않은 영양소가 포함되어 과잉 섭취가 될 위험도 있습니다. 이런 과잉 섭취는 신장이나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타민C를 효과적으로 섭취하고 싶다면 단일 비타민C 보조제를 선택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며 식사나 생활 습관에 맞춰 적당한 용량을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가장 좋은 방법은 자연식품을 통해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며 보조제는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는 역할로 생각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비타민C가 몸에 잘 흡수되고 오래 효과를 발휘해 우리 몸의 면역력과 피부 건강을 더욱 튼튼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비타민C는 우리 몸에 저장되지 않는 수용성 비타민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한 번에 많이 먹어도 몸에 오래 남지 않고 시간이 지나면 소변으로 배출되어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C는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이 아주 중요합니다. 하루라도 거르지 않고 꾸준히 먹어야 몸에서 필요할 때 바로 쓸 수 있기 때문이지요. 아침이나 점심 하루를 시작할 때 과일이나 채소를 꼭 챙겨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렌지, 키위, 딸기 같은 과일이나 브로콜리, 피망 같은 채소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하루 비타민C 권장량을 채우기에 좋습니다. 만약 음식만으로 충분히 섭취하기 어렵다면 보조제를 함께 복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단, 보조제를 먹을 때는 너무 많이 먹지 말고 권장량을 지키면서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비타민C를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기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피부 건강을 유지하고 상처가 빠르게 아물도록 돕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더 쉽게 피로해지고 몸이 무거워질 때도 비타민C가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몸속 활성산소와 노폐물을 제거해주는 항산화 역할도 하기 때문에 건강하고 활기찬 일상을 보내는 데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비타민C에 대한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건강을 위해 꾸준히 관심을 갖고 좋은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활기찬 삶을 이어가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